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미가서 6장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한 해를 지나다 보면 내가 원하지 않았지만 누군가에게는 용서를 구할 만큼 좀 생각나는 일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한 해를 잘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또 한 해를 잘 매듭짓기 위해서는 한 해를 바라보는 일종의 평가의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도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일상생활 가운데 용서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여러 번 강조했는데, 우리가 잘 아는 가르침 중에 하나가 베드로의 일종의 질문이죠. 베드로가 예수님께 나와서 그렇게 묻죠. 주님, 형제가 죄를 범했다면 몇 번 용서해 주는 게 마땅할까요? 제가 7번쯤 할까요? 이스라엘 율법을 좀 해석해서 삶에 적용하는 탈무드에는 3번 정도 용서하는 것 이렇게 적혀 있는데, 베드로는 조금 더 써서 7번 할까요? 예수님 얘기하시죠. 7번만 하지 말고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래서 7 곱하기 70에서 490, 그래서 490번을 용서해라 이런 이야기가 아니고 용서할 수 있는 데까지 계속해서 끝까지 좀 용서해라 하는 교훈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 이어서 곧바로 비유로 말씀하시는데요. 어떤 종들과 임금과의 관계를 얘기하죠. 그래서 한 종은 10,000달란트를 빚졌는데 주인이 얘기하죠. 내 몸도 팔고 아내와 자식도 팔고 소유를 팔아서 다 갚아라. 그렇게 얘기하니까 제가 다 갚겠습니다 얘기합니다. 그래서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서 10,000달란트를 탕감해 줍니다. 10,000달란트는 엄청난 빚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기 가족들을 노예로 팔아도 도무지 갚을 수 없는 빚을 탕감해 줬는데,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죠. 10,000달란트에 비하면 100데나리온은 세 발의 피죠. 그냥 탕감해 주면 되죠. 그런데 자기는 예를 들어서 10,000달란트 그러면 한 1,000억쯤 빚을 졌는데 탕감해 줬는데 몇백만 원 빚진 사람을 만나가지고 목을 잡고 이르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8절에 보면 멱살을 꽉 붙잡고 얘기하죠. 빚 갚어 아니면 너 죽을 거야 뭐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빚을 안 갚으니까 감옥에다 갖다 쳐넣습니다. 주인이 나중에 그 얘기를 동료들에게 듣는데 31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동료들이 이 일을 딱하게 여겨서 주인에게 가서 이 일을 다 고하니 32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인이 만달란트의 빚을 탕감한 사람을 불러다 얘기합니다. 악한 사람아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경이 보는 의미가 있습니다. 돈을 뭐 많이 빚져서 악하다는 게 아니고 행위가 그 마음이 너무 악하다는 거죠. 예수님 보시기에 아, 참 악한 사람이다. 그래서 그를 불러서 얘기하죠. 33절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처럼 너도 너의 동료를 불쌍히 여겨야 그게 인간이 아니냐. 그게 사람 마음이지. 34절에 보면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이것은 유대인에게 특별히 하시는 말씀인데요. 유대인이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약속된 백성으로 살아서 지금까지 살고 있는데, 선택된 백성으로 살고 있는데, 이방인들을 향한 유대인의 마음이 지금 수천억을 탕감받은 사람이 그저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빚진 사람을 보복하는 것과 똑같다 하는 이야기를 예수님이 분명히 하시고, 지금 우리 신약의 시대, 교회 시대 가운데 우리가 적용하자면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우리가 교회 안에 있는, 믿음 안에 있는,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가 믿음 없는 누군가의 뭐 마음에 안 들거나 잘못된 점을 보고 용서하지 못한다면 우리 자신이 과연 주님에게서, 예수님에게서 용서받을 수 있는 존재가 되겠느냐 하는 분명한 교훈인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그 점들을 잘 돌아보시면서 이번 한 해 동안 같은 신앙생활을 하는 그리스도이든지 아니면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영혼이든지 우리가 한 해를 지나면서 내가 일단 피해를 준 것, 내가 상처를 준 것, 내가 어려움을 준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한번 참회하는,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이 아주 의미 있지 않겠나 하는 것을 우리가 돌아볼 수 있겠습니다. 마무리를 잘하는 건 왜 마무리를 잘하려고 그럴까요? 며칠 남지 않은 금년 한 해를 잘 마무리하는 것은 사실은 금년을 위한 게 아니고 새해를 위한 것입니다.
제가 존경하는 한 분이 이렇게 1년의 마지막을 마무리하는 자기가 교제하는 분들을 위해서 짧은 글인데 시작 문장을 제가 기억합니다. 마무리는 시작을 위한 것입니다. 2010년에 저희가 새로운 우리 교회 30년을 그려보면서 창립 30주년에 우리들 주제어로 New Beginning이라는 이사야의 단어를 저희가 사용했습니다. New Beginning은 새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마무리를 잘한 사람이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를 잘한 사람이 새 일을 행할 수 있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에 우리의 허물, 우리의 잘못, 또 우리의 실수, 이것들은 좀 우리가 잘 기억의 창고에 정리해서 놓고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하는 거죠. 과연 내가 그리스도로 잘 살았는가? 내가 특별히 누구에게 좀 잘못한 건 없는가? 내가 그 사람이 극복하지 못할 어떤 상처를 준 것은 없는가? 또 누구를 섭섭하게 하고 서운하게 한 것은 없는가? 뭐 이런 것부터 우리가 정리를 하고, 또 실제로 그분이 내가 접촉할 수 있다면 제가 오늘 마무리하는 시간을 좀 갖고 제 잘못을 돌아보는데 제가 이런 잘못을 그대에게 전한 적이 있어서 용서를 청합니다. 뭐 이 짧은 이런 메시지라도 여러분들이 나누신다면 여러분 스스로를 마무리하는 아주 좋은 그런 날이 되고 신앙의 일종의 루틴이 될 것이다 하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가서 6장 6절부터 8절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미국의 대통령이 선서하게 되는데요. 선서할 때 이 미가서가 1980년에 대통령이 됐던 카터 대통령이 선서한 구절입니다. 미가서 6장 6절부터 8절인데요. 이 부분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종의 자세를 묻습니다. 이렇게 시작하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 나아갈 때 내가 무엇을 가지고 나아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져간 것은 제물이었습니다. 불살라 태우는 제물이기 때문에 한자를 써서 번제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바꿀까? 가장 비싼 것이죠. 지금도 여러분이 1년 된 송아지는 소 중에서도 가장 고기가 비싼 것인데요. 그때도 제일 비싼 것 같았습니다. 송아지를 드리지 못할 때는 양을 드리기도 하죠. 여기 천천의 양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일천번제 뭐 하는 그 1,000마리의 의미가 아니고요. 수천 마리의 양이나 아니면 수만의 강줄기처럼 올리브 기름을 드리면 주님이 기뻐하실까? 아니면 누구처럼 아브라함처럼 내 허물을 벗겨달라고 내 맏아들을 제물로 드릴까? 아니면 지은 죄를 용서받고자 내 몸을 제물로 드릴까?
관심이 어디에 있는가 하면 제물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가는데 어떤 제물을 준비해야 할까? 대부분 그 제물들은 소나 양이나 올리브 기름처럼 자기 소유 가운데, 재산 가운데 사실은 중요한 몫입니다. 이게 뭐 십일조 정도가 아닙니다. 그때 미가의 귀에 들려온 음성이 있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이미 너에게 알려주셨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너의 맏아들이나 너의 몸이나 너의 1년 된 송아지나 수천 마리의 양이나 수만 리터의 올리브 기름이 아니다. 세 가지 얘기하십니다. 오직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고 겸손하게 너의 하나님과 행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아주 분명히 다른 걸 볼 수 있죠. 미가서를 읽던 시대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전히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아우, 나는 우리에서 가장 먹음직스러운 1년 된 암송아지를 바쳤잖아. 근데 이런 사람이야. 이게 얼마나 폼이 나요? 얼마나 얘기할 수 있어요? 아, 내가 교회 짓는데 얼마 헌금했잖아. 내가 금년에 교회에서 무슨 일이 있을 때, 아, 내가 이거 헌신했잖아. 이걸 물어보는 게 아니라는 거죠. 보이지 않지만 가장 하나님이 중시하는 부분을 세 가지로 얘기합니다. 첫째는 공의입니다. 히브리어로 미슈팟이라는 단어입니다. 두 번째는 인자라고 번역되는데요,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과 동행하기인데 같이 걷기 이렇게 하겠습니다. 레켓 임 엘로헤카라는 히브리어 단어인데요. 이 세 가지는 매우 중요한 예언자들이 본 일종의 기준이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공의를 행하는 삶이었는가 질문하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에게 잘못했나, 상처 주었나, 서운하게 했나, 뭐 이건 너무 인간적인 거고요. 그리스도인이라면 첫째, 금년의 나의 삶은 하나님의 공의를 나의 삶으로, 행위로 나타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근데 공의는 아모스서의 주제입니다. 여러분이 예언서 가운데서 잘 아는 예언서가 또 아모스인데요. 아주 유명한 구절 때문에 그렇죠. 공법을 물같이 정의를 하수같이 흘릴지어다 하는 구절 때문인데, 이것은 무슨 뜻인가 하면 공의를 물처럼 흐르게 하고 또 정의를 마르지 않는 강처럼 흐르게 하라. 흐른다에 사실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나타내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의로움은 막히지 않는 강처럼 흘러가야 합니다.
끊기지 않는 강처럼 흘러가야 합니다. 마르지 않는 강처럼 넘쳐야 합니다. 근데 이 미슈파트는 사회적인 용어로 표현하면 정의, 좀 우리가 구분된 성서의 용어로는 공의라고 번역하는데요. 이것은 어디에 기반하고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약속에 기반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약속한 출애굽기 19장의 약속이 있습니다. 우리가 구약, 오래된 약속, Old Testament라고 불리우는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주신 약속, 이 약속을 지키는 것이 공의입니다. 이 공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스스로 지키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 하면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이 지키시듯이 하나님의 백성도 하나님께 한 약속을 지키는 것입니다. 작게는 법정 용어인데요. 재판관이 바른 판결을 내리는 것, 이것이 미슈파트, 공의입니다. 의로움입니다. 우리가 좀 더 넓게 한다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혹은 세상을 향해서 약속하시는 것을 지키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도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삶을 향하여 똑같이 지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예언자들이 후기 예언서에서 해석할 때는 사회적으로 충분한 의로움을 보상받지 못하는 사람들, 즉 약한 사람들, 유대인들에게는 외국 사람들, 이방인들, 외국 사람이 종살이하는 것, 홀로 된 어린 아이들, 고아들, 남편을 잃고 사회적으로 안전벽을 잃어버린 사람들, 홀로 된 여인들, 과부가 된 사람들, 이 사람들을 압제하거나 학대하거나 억울하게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미슈파트라는 아모스의 주제 의로우심에서부터 솟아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근본적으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한 이 하나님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이번 한 주 과연 나는 공의를 행하며 사는 사람인가 하는 질문 앞에 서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인자를 사랑하는 것인데요. 한국어 성경에 인자로 번역해서 이 단어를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히브리어 단어를 요즘에는 다양하게 쓰는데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근본적으로 여러분이 기억하실 때 사랑과 사랑과의 관계에서 형성되는 추상적인 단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근본적인 의미는 어떤 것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언약적인 사랑이라고 신학책에 많이 써 있는데 이것은 약속의 기초를 둔 사랑이라는 뜻입니다. 사랑은 사랑인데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사랑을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슈팟, 의로우심이라는 단어와 더불어서 헤세드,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은 사랑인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과 약속하신 약속에 근거한 사랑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많은 관계가 있습니다. 과연 그 관계에서 지켜야 하는 마음과 자세와 태도, 여기에 내가 신실했는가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한번 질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하나님과 같이 걷는 것은 무엇인가? 여러분이 옆에 쓸 때 겸손하게 동행하기, 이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과 같이 걷는 것을 제물을 바치는 것으로 쉽게 이해했습니다. 제사를 드리는 날 나가서 송아지를 잡아서 포를 떠서 피를 빼고 태워서 드리는 것, 이걸 하면 하나님과 같이 걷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고 얘기하십니다. 송아지를 드리는 것 귀한 일이지만 그건 같이 걷는 게 아니다. 내가 원하는 건 혹 바칠 송아지가 없어도, 양이 없어도, 기름이 없어도 매 순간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것이다. 우리는 그것을 coram Deo, 라틴어인데요. Coram Deo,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라고 얘기합니다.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이것이 아주 중요하다는 거죠. 이것은 미가서의 이야기만이 아니고 여러분이 잘 아시는 바울의 일종의 그리스도인의 삶의 해석이 있죠. 로마서 1장 1절로부터 11절이 복음의 이론편이라면 그 이후 12장부터 16장까지는 복음의 실천편이라고 제가 정리해드렸습니다. 복음의 실천편을 시작하면서 바울은 로마에 있는 아니 보편적으로 이 땅에 세워진 초기의 교회들을 향해서 그렇게 도전합니다. 형제들이여, 자매들이여, 내가 하나님이 갖고 계신 자비하심으로 여러분을 향한 자비의 마음을 품고 제가 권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하고 살아있는 제물로 드리십시오. 거룩하고 살아있는 제물로 드리는 것. 여러분의 몸 자체, 여러분의 삶 자체를 드리라고 얘기하죠. 이것이 여러분이 드릴 영적인 예배입니다. 영적인 제물이라는 것이고 영적인 제사라는 거죠. 이 세 가지는 여러분들이 삶이 흔들릴 때마다 돌아올 수 있는 흔들리지 않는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의로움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미슈파하십니다. 하나님이 갖고 계시는 언약에 기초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 저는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인자라고 번역된 헤세드를 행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것입니다. 겸손하고 신중하고 사력 있게, 아주 깊이 있게 하나님과 걸어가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는 우리가 반드시 체크해야 할 질문이다 하는 점을 여러분에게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가지 기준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또 2021년 새해를 맞이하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